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주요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산안 얘기부터 여쭤볼게요. 어떻게 가야 됩니까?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걸로 파악하십니까?
뭐 진전이 없다고 하는데 사실 역대 예산 가지고 여야가 갈등을 하고 대립을 하고 했을 때 비하면 사실은 내용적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예.
주로 이제 법인세 인하 폭하고 그 다음에 경찰국, 뭐 인사관리정보단 요 예산 5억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통령 때문에 국회에서 정당의 어떤 협상의 버퍼라든가 공간이 1cm도 안 생기는 거예요.
예. 예.
예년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민주당 법인세 인하 반대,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3% 인하. 그래서 의장 중재안을 야당은 받고 여당은 걷어차고 말이에요.
예.
그리고 5억이에요. 근데 이 5억도 예비비로 지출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더 늦어지면 김진표 의장 판단은 법인세는 의장의 중재안을 야당이 수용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여당이 좀 지나치다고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경찰국 예산이나 이런 것은 예비비로 지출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기다릴 때까지 이제 기다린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대통령 때문에란 말씀이 들리는데 그건 왜 그렇습니까? 예.
통상은 아무리 집권당이라 하더라도 대통령이 있더라도 뭐 저도 집권당 국회의원도 해봤고 정무수석 했습니다만 대통령실, 과거에 청와대에서 끊임없이 집권당하고 대화를 하고 조율을 하고요.
예. 예.
또 도저히 야당하고 협상 때문에 이거는 정부에서 좀 양보를 해야 된다. 이런 것을 이 집권당에서 오히려 대통령이나 또 이제 청와대를 설득도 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국회에서 협상의 공간들을 확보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늘 집권 세력도 대통령실하고 집권 여당하고 조금 이렇게 이견도 있고 때로는 논쟁도 있고 그런 거예요.
예. 예.
근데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냥 대통령 발로 뭘 기준을 하나 정하면 1cm의 협상의 여유 공간도 없이 그냥 그래버리고, 혹은 과거에 권성동 대표처럼 협상한 것도 그냥 걷어차 버리고.
예. 예. 대통령 발이라 함은 어떤 근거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우선은 정당의 룰도 대통령이 100%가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법인세 같은 경우도 사실은 가이드라인을 대통령이 준 거죠.
예.
정부에서. 이거는 인하해야 된다.
예.
투자 활성화해야 된다. 이런 게 다 대통령 발이죠.
예.
그리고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국회에서의 어떤 협상의 유연성들은 일정 정도 제공이 돼야 되는데 그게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 국회 재량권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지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당의 재량권은 가지고 있지 않다. 지금.
정무적 사안도 그렇고 정책적 사안도 그렇고 예산도 저는 그렇다고 보고요.
예. 예.
그거는 이 정부 출범한 이후에 지금까지 집권당과 대통령 혹은 정부와의 관계에서 충분히 입증할 수 있죠.
예. 예.
말씀드렸다시피 여야 간에 합의했던 소위 말해서 검수완박법 관련된 것도 그냥 걷어차 버리고 국회의장이 제안한 걸 야당이 받았는데도 여당이 못 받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가이드라인들을 막 주고 이러면서 한 1cm도 집권 여당이 못 움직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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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통상은 집권당이 조금씩 양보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완전히 이거는 지금 거꾸로 된 거죠.
예.
진풍경이에요.
그런데 이 대통령이 요새 이제 그 지지율이 좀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그전까지 지지율도 굉장히 30% 초반은 낮지 않았습니까? 왜 이렇게 어떤 여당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상황이라면 왜 이렇게 여당이 종속돼 있는 그 역학관계가 된 건가요?
집권 초기에 이 대통령 또 이 권력의 힘이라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예. 예.
그래서 다 숨죽이고 있는 거예요. 다.
예.
그러나 이것은 어느 순간엔가 쌓이고 쌓이면은 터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것이 주로 선거를 전후해서 이제 총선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그래서 대통령이 그늘에서 총선 치르면은 이길 가능성이 희박하다 그러면은 뒷발질하고 반론을 제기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지금은 룰까지 변경해서 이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총선 전에 이것은 무슨 사달이 나도 나는 거죠.
그런데 대통령의 지지율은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45%까지 어떤 조사. 그 원인은 뭘로 보십니까?
저는 첫 번째로 상대적인 거 아니에요?
예.
뭐 45, 44% 조사가 하나 있긴 한데, 40%대를 전후한 걸로 지지율 상승 추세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요, 객관적으로 이게 높은 지지율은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전 지지율이 정말 이례적으로 너무 형편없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상승이라고 명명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보수층, 기본 지지층을 결집시킬 수 있는 계기가 있었다.
예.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파업에 대한 대응이라든가 뭐 이런 등등등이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지지층 결집을 비로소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요.
예.
이것만 갖고 안 되거든요.
확장력이 있어야 국정운영 동력이 생기는데 제가 보기에는 확장력은 꽉 닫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지금 그럼 거의 꼭대기에 와 있다고 평가하신 건가요?
그래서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큰 거죠.
예. 그런데 궁금한 것은요. 민주당, 지금 뭐 민주당 의원이 아니시니까, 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20% 후반에서 30% 초반까지 정말 저공행진을 할 때도 민주당은 왜 이렇게 점점 지금 여당하고 또 뒤집혔습니다. 지지율이. 뭔가요, 원인이 밖에서 보시면은.
저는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예.
하나는 정말 역대 어떤 시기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가공한 검찰이나 감사원을 앞세운 가공할 공격이 있는데요.
예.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에 야당이 처해 있는 이런 이제 객관적인 환경이 하나 있고요.
예.
정말 이거 어마어마한 지금 공격이고 탄압이죠, 사실.
예. 예.
그 다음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더십이 발휘가 돼서 국민들의 신뢰를 얻는, 또 국민들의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어떤 지지를 얻는 이런 것이 지도력에 의해서 또 리더십에 의해서 발휘가 돼야 되는데 이 측면이 매우 안타까울 정도로 부족했다.
예. 예.
그래서 국민들의 신뢰를 얻고 지지를 얻는 그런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사실 민주당이 훨훨 날라야 되거든요, 지금.
예. 예.
그걸 못한 거죠.
예. 그 두 가지 말씀하셨으니까 좀 두 가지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검찰 감사원, 사정, 수사 이 상황은 어떻게 평가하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민주당은? 예.
우선은요, 대장동으로 세상을 그냥 떠들썩하게 하고 아주 오랜 기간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소위 말해서 용두사미가 된 거예요.
예.
대장동이라는 용으로 막 그냥 경천동지할 정도로 막 흔들어 놓고 지금 결국은 축구팀으로 갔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지만 정치자금, 뇌물 이런 것은 아마 다투지도 못할 것이다.
예.
그리고 결국 성남FC로 갈 것이다.
예.
그래서 이게 검찰이 이 정도로 막 세상을 흔들어 놓고 결국은 대장동에서 축구단으로 간 거예요.
예.
이게 전형적으로 검찰이 지탄받아야 될 방식이거든요.
예.
대장동은 이제 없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사라진 게 몇 개 있죠.
예.
50억 클럽 이런 이제 본연의 수사는 사라지고 결국은 성남FC를 둘러싼 문제로 지금 귀착이 되는 거예요.
예.
조국 장관에 대한 어떤 시비를 떠나서 처음에 사모펀드로 엄청나게 시작했잖아요.
예. 예. 권력형 비리요.
그리고 표창장만 남은 거예요.
예. 예.
그걸 놓고 이제 법기술을 가지고 유죄냐 무죄냐를 이제 따지게 된 거고, 이것도 매우 유사한 패턴입니다.
예.
대장동이라는 어마어마한 어떤 비리에 그냥 큰 어떤 창고가 있는 것처럼 하다가 결국은 이거는 지금 공모 입증도 공소장에 못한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성남FC로 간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제3자 뇌물 공여라는 것은 소위 말해서 두산의 부탁을 이재명 지사가 받고, 이재명 대표가 받고 당시에, 그리고 이것을 제3자에게 뇌물을 주라고 시킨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제3자가 누구냐 하면은 사인도 아니고 영리법인도 아니고 축구단이라는 일종의 이제 공공법인이에요.
예.
이게 성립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거 갖고 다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용두사미가 된 거죠.
예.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계속 국민 여론을 흔들고 흘리기를 하고 이러면서 결국은 이거 갖고 다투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온 거죠. 이거는 가공할 만한 탄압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예. 자, 두 번째 부분이요. 아까 검찰 수사에 대한 규정은 그렇게 하시고, 지도력에 대한 부재, 지도력의 어떤 한계, 이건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야당은 뭐 정당도 마찬가지지만 민주당은 그동안 합당, 해산, 당이 풍전등화의 위기, 탄압, 또 내부 분열, 엄청난, 아마 세계 정당에서 이런 정당이 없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정당의 안정성을 문재인 대표 이후로 이제 찾아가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려움이 지금 또 왔어요.
예.
정권 뺏기고.
예.
그런데 누가 봐도 이거는 정치 탄압이고 과도해요.
예.
그러나 이렇게 어려운 과정에서도 정신 차리고 지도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이 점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정진상, 김용 이 두 분과 같은 경우에는 혐의가 있든 없든 간에 정당에 보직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의 문제로 두 분 문제도 와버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국조를 합의하고 이상민 해임시키라고 최후 통첩을 했잖아요.
예.
합의하기 전에 하든지. 그 다음에 첼리스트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
의원이 저는 문제 제기할 수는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나 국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저건 의혹이 있다고 단정하고 물어본 걸로 그렇게 단정을 하거든요.
예.
근데 이걸 지도부 테이블 회의에 갖고 와서 틀었어요.
예.
그래서 이건 지도부와 민주당의 문제로 돼버린 거죠.
예.
광화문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도 나가든지 말든지 정당이고 국회의원들 아니에요.
예.
자유의사에 따라서 하든지 정당의 방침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런데 그냥 놔둬요. 이런 걸 보고 국민들은 아, 이 신뢰를 더 줄 수 없겠구나.
예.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점에서 어려운 과정, 어려운 상황인 것은 10분 이해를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그야말로 이 리더십을 충분히 이재명 대표와 지도부가 발휘를 해서 국민의 신뢰를 얻는 게임에 소홀함이 없어야 되는데 이 점에서 상대적 득점을 못한 거예요.
예. 자, 좀 약간은 반개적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박지원 전 국정원장 복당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복당 자체가 지도부에서 논란이 됐다는 것 자체를 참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예.
이거는 뭘로 보나 복당은 오히려 기정사실화시키고 그 다음에 박지원 전 이 국정원장을 어떻게 민주당이 함께 할 수 있는지, 어떻게 또 박지원 대표의 역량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민주당에 투영을 할 건지 이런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전혀 안 하고 복당을 둘러싼 그런 이 다른 목소리를 국민 앞에 노정을 한 거죠.
예. 국정원장, 예. 예. 예.
그거 매우 안타깝고요. 지금 민주당이 리더십 부재고 상대적으로 국민들의 신뢰를 얻는 데에 유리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얻지 못했던 것, 그것이 바로 박지원 원장과 같은 사람의 경험, 또 이런 정치력, 또 이제 스피커잖아요.
예. 예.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로 하는 거죠.
예.
그런 역할을 적극적으로 당에서 요구하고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적극적으로, 예. 예. 어떤 역할이 가장 적합할까요?
저는 우선요, 정국 운영, 정국 대응 이러는 데에 지금 이재명 민주당 체제에서 조금 능란하지가 못해요.
전략 수립 쪽을 맡아야 될 것이다, 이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좋은 말씀인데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전략의 부재 내지는 미스가 연속됐거든요.
예. 예.
이런 거 국민들이 다 알아요.
예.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정당이다.
예.
이런 이제 신뢰를 못 얻은 거죠. 그런 점에서는 물론 박지원 대표가 뭐 전지전능하고 뭐 그 박지원 대표가 때론 얘기하는 게 틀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laughs> 예.
그렇지만 그 경륜과 정치력, 정무 능력 이런 것을 당에서 10분 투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예. 예. 야당 얘기 좀 여쭤보겠습니다. 룰 변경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건 없었던 것을 첫 경험을 하는 거예요.
예.
여당이나 야당이나.
예.
룰을 바꿀 때는 절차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의견 수렴, 또 논의 과정, 때론 논쟁 이런 것들이 보장돼 있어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저거는 표적 수사하고 똑같은 거예요. 목적을 딱 정해놓고 거기에 꿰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강압적인 형태의 또 속전속결하는 이런 이 돌격대 같은 이 과정을 거치면서 그냥 룰 변경을 그냥 해버린 거죠.
예. 예.
그래서 제가 표현을 유신계엄보다 더하다 이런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예. 예.
원래 게임의 법칙, 경쟁의 법칙은 국회에서도 그렇잖아요. 다수당이라 하더라도 선거 관련된 법을 단독 통과를 시킨 사례가 없어요.
예.
이 박정희 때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룰에 관한 게임이기 때문에 합의를 하거나 최소한의 그런 절차들을 거쳐야 되는데, 뭐 대통령 뭐 보도도 됐습니다만 100%가 났다는 뭐 사석에서 말씀이나 혹은 심기를 읽고 그러고 그냥 일사천리로 한 거죠.
예. 예.
정진석 비대위원장도 몇 달 전만 해도 룰 변경 안 된다 그랬던 분이에요.
예. 그랬습니다. 제 기억에도.
그래서 이거는 경기 규칙을 바꾸는 그런 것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무도하게 전례 없이 한 이유가 뭐냐.
예. 예.
그러면 총선 당권을 친윤 당권으로 하는데 다른 민주적인 과정 이런 거 보장하지 않고 오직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룰 변경으로 찾은 거죠.
일단 지금 그 목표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그렇게 해석하신다 이거죠. 그 목표는 분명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친윤 당권, 공천권, 뭐 이런 거.
그렇습니다. 총선 치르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예, 총선 치르는 거 그쪽으로 가나요? 지금
저는 뭐 굉장히 높아졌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결선 투표까지 도입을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지금 국민 여론이 좀 뒷받침이 되는 사람이 유승민 전 대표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것을 100% 당원으로 하게 되고 거기에 결선 투표까지 해서 그냥 대못을 박아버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쉽게 말해서 뭐 무슨 이 박스 짜고 그 안에 유승민 대표 넣어놓고, 그러니까 다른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넣어놓고 거기에 결선 투표로 그냥 못질을 해버린 거예요.
예, 예, 예. 시간은 다 돼가지만 정치권에 오래 계셨으니까요. 나경원 의원은 친윤계입니까? 아닙니까? 그냥 해석하시기에 분류하시.
모윤이죠, 모윤.
예?
모호한.
아, 뭐, 예, 예.
<laughs> 그래.
예. 그러나 현재 가장 유리한 현재 룰로서 봐도 어떻게 보십니까? 출마 가능성을.
저는 나경원 대표는 정리되는 수순 아니냐.
예. 정리되는 수준이요.
이미 뭐 고령화 사회위원장 가고 부위원장 가고 이랬을 때 예측이 됐습니다만, 우선은 윤석열 대통령 스타일이 제가 보기에는 1cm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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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계에서 신뢰가 비껴나면 아무리 뭐 범친윤이라 하더라도 용납이 안 되거든요.
예. 예. 아, 가능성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하여튼.
저는 뭐 출마 자체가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어떻습니까?
안철수 의원은 출마하시겠다고 이미 얘기를 한 거죠.
예, 아니, 예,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결선 투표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아, 예.
결선 투표.
그럼 결국은 최수종님 보시기에는 그 이른바 윤핵관 중에 한 분이 될 것이다. 거의 지금으로 그것만을 유일한 어떤 대안으로 제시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저는 그럴 가능성이 이제 크다고 보고요.
예.
그거를 위해서 빌드업을 해나가는 거죠, 지금.
예.
그러면 나경원 전 의원은 사실은 출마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올 거고, 안철수 대표는 하여튼 비윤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런데 압도적이지가 않거든요.
예.
거기다가 이제 이 결선 투표까지 해놓으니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대표도 완주를 하더라도 이제 힘든 상황이고, 또 유승민 전 의원하고 안철수 대표가 만약에 연대를 한다 하더라도 그 효과는 사실은 미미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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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철수 대표의 표 구성이, 지지율 구성이 그대로 갈 수가 없죠.
지금 말씀하신 걸 종합하면 김장연대 이른바 그쪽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김장철이 끝났잖아요. 이미 끝났거든요.
예.
끝났는데 뭐 간을 보고 있어요, 겉으로는.
예.
그래서 김장철 끝났고 이제 먹는 일만 남은 거죠.
예. 아하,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